이공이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확률과 통계 일 번 A 네 개, B 하나, C 하나 여섯 개를 일렬로 그랬으니까 육 팩 나누기 사 팩, 답은 육, 오, 삼십 되겠습니다. 이 번 A하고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다 그랬어. 그런데 피에이 여집합은 일 마이너스 피에이 가는 거니까 세 배 피에이 되는 거 괜찮죠? 그럼 피에이가 얼마인 거야 지금? 삼분의 일인데 둘이 더해서 일 그랬으니까 피비는 삼분의 이. 자, 그 다음 이십오 번은요. 자, 먼저 앞에 거랑 곱할 건데 문제가 x 세제곱의 계수 그랬으니까 오씨이에 x제곱 갈 거죠. 그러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그 뒤에는 오씨 삼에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십 플러스 저기는 플러스 일 될 거니까 팔십, 둘이 더하면 얼마? 사십 되겠다. 자, 이십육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장을 가지고 어, 적힌 두 수의 양 끝에 놓인 두 수에 적힌 곱이 짝수가 되도록 그랬으니까 우리는 일 마이너스 양 끝에 홀수 가자. 일, 삼, 오, 칠 하고 짝수는 이, 사, 육 있었으니까 양 끝에 홀수 사 피 되는 거 괜찮죠? 확률이니까 먼저 칠 팩분의 그쵸 사 피 이가 있었고요. 나머지 이제 다섯 장 늘어놓으면 끝나겠지. 그럼 일 마이너스 자 오 팩 약분하면 칠, 육, 사 피 이는 사, 삼, 십이 약분하니까 이 될 거죠. 답은 얼마? 칠분의 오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자, 다섯 명이 둘러앉을 수 있는 원모양 탁자에 남자 네 명, 여자 아, 남자 다섯 명, 여자 세 명. 그 중에 여덟 명 중에 네 명의, 네 명 이상의 남자를 포함해서 다섯 명을 선택해. 그러니까 지금 남자가 몇 명, 네 명, 여자가 한 명 이렇게 있거나 또는 남자가 몇 명, 다섯 명 있거나 그렇게 해서 그냥 삥 둘러앉혀라 그 말인 거니까 남자 원래 다섯 명이었죠? 먼저 뽑았어야지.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뽑고 여학생은 세 명 중에 한 명을 뽑아서 사 팩. 괜찮습니까? 음, 원탁이니까. 더하기 남자 다섯 명을 그냥 사 팩 되는 거 괜찮죠? 사 팩이 얼마야? 이십사 되는 건가요? 그럼 여기는 오, 삼, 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십육 되는 거 괜찮죠? 이백사십에다가 플러스 백사십사 되는 거 맞나요? 답은 얼마? 삼백팔십사 가지. 답이 일 번이다. 자, 열다섯 개 비어있는 열다섯 개 공과 비어있는 상자 세 개가 있는데 삼의 배수가 나오면 A, B, C에 넣는 공의 개수가 자, A, B, C에 넣는 공의 개수 각각 나와 있고요. 삼의 배수일 확률은 삼분의 일이죠. 삼의 배수가 아니면 그랬어. 아닐 확률은 삼분의 이의 확률이고요. A, B, C에다가 각각 한 개씩 넣어라. 이거를 몇 번 반복해? 다섯 번 반복해서 B에 들어있는 공이 B에 들어있는 공이 홀수개일 때 거기가 이제 분모가 되는 거지. A와 C에 들어있는 합이 팔 이상일 확률 그래. 그럼 먼저 그치 삼분의 일이 몇 번 나와? X번 나와. 그럼 삼분의 이는 오 마이너스 X번 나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B에 들어있는 공이 홀수가 됐다 그랬으니까 자, B에 있는 공의 개수 이엑스 더하기 오 마이너스 X는 이 답이 지금 뭘로 나와야 돼? 홀수 이렇게 나와라 그 말이니까 X 플러스 오는 홀수란 얘기는 그치 X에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홀수가 들어가야 돼. 아니 짝수가 <laughs> 들어가야 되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X자리에 X에 빵 개 들어갈 거야. 그 말은 X가 빵번이니까 삼분의 이만 다섯 번이 나온다는 얘기고, 자, 그때 A, B, C 안에 들어가는 공의 개수는, 그치? 일일일이 다섯 번이니까 오, 오, 오 되는 거 괜찮죠? 와우. 그 다음에 그러면 요거는 확률이 삼분의 이의 오 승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리고 써놓읍시다. A 더하기 C는 지금 얼마야? 십이니까 팔 이상 되는 거 맞네요. X에 들어가는 수가 이야. 그럼 이 더하기 오는 홀수 되는 거잖아. 칠이니까. 그럼 X가 두 번이면 아까 일, 이, 영이 두 번이니까 순서대로 이, 사, 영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나머지가 세 번이니까 삼, 삼, 삼. 그러면 싹 다 더하면 A에 들어있는 공은 다섯 개, 여기는 일곱 개, 여기는 세 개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요때 A 더하기 C는 얼마인 거라? 팔인 거라. 그러면서 요거는 지금 다섯 번 중에 두 번, 삼분의 일이 두 번, 삼분의 이가 세 번 그 말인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 X가 몇 번? 사, 네 번 나올 때 그 말인 거죠. X가 네 번이면 사, 팔, 공 되는 거 맞습니까? 사, 팔, 공에다가 나머지 한 번이니까 일, 일, 일. 싹 다 더하면 다섯 개, 아홉 개, 한 개. 그러면 요거는 A 더하기 C가 얼마니까 육이니까 요건 버려야 되겠다. 자, 아무튼 오씨 사에 삼분의 일에 이거는 네 제곱, 삼분의 이에 일 제곱 된 거 괜찮죠? 오, 그러면 나는 이거 싹 다 더한 거가 분모가 되는 거니까 분자만 계산하고 씁니다. 저 위에 삼십이 더하기 밑에 거는요, 십, 어, 팔십 더하기 그 마지막 거는요, 오, 이십. 근데 그치, 어디 A 더하기 C가 팔 이상인 거는 위에 두 개니까 백십이로 위에다 올리면 되겠다. 이거는 백이십이 되는 거 보입니까? 백십이. 뭘로 약분해야겠어? 이로 약분해야겠죠? 육십일 분의 오십육 되겠습니다. 답이 있으면 뭐 답이 체크하면 그만인 거죠? <laughs> 맞는지 틀리는지는 채점해봐야 아는 거고. 자, 이십구 번 주사위 하나를 몇 번 던져서 세 번 던져서 A 더하기 B 는 팔. 그러면 그때 C가 또 있단 말이야. 또는 그랬으니까 합집합이죠. 더하기 A가 있을 거고 B가 B 이상, C, B가 C보다 크거나 같을 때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교집합 빼는 거지. A 더하기 B는 팔이면서 동시에 누가 B가 C보다 <laughs> 크거나 같은 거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차피 A 더하기 B가 팔 나오는 거는 주사위니까 이 육에서부터 육 이까지 몇 개 나오는 거야? 다섯 가지. 그때 각각 C는 여섯 개 있으니까 이 앞에 나오는 그 사건 A가 그치 삼십까지 되는 거죠. 잘 헷갈리니까 이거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A는 뭐 여섯 가지 나올 거고 B가 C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계산해? 서로 다른 어, 여섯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아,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아, 여섯 개를 가지고 맞죠? 서로 다른 여섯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 그때 각각 여섯 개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육 곱하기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팔, 칠, 씨, 이 가는 거니까 칠, 삼, 이십일 되는 거 맞습니까? 요거는 백이십육까지 되는 거 이해가죠? 자, 교집합은 다시 초록색으로. 그러면 A 더하기 B가 팔이면서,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 육일 때 C가 될 수 있는 거는 육, 아, 육보다 작거나 같은 수니까 일에서 육까지 여섯 개. 그럼 여기 삼 오가 되면 이거는 일에서 오까지 다섯 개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렇게 되면 이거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육 땡땡땡 육, 이까지 가는 거니까 이일 때는 이, 일 두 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이거는 어, 일부터 육까지 합해서 하나 빼면 되는 거니까 이십까지 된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이제 끝났네요. 주사위 몇 개 던졌어? 세 개 던졌으니까 육육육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러면 위에는 다 더하니까 백삼십육 된 거 괜찮습니까? 어차피 이십은 빼는 거니까 백삼십육은 삼십육, 사의 배수죠? 그러니까 사, 삼십이, 십이니까 사, 사십육, 사, 구, 삼십육 한 번 더 되네요. 십칠, 여기는 얼마? 삼 되는 거니까 이십칠 분의 십칠 나온 건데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사, 십사. 자, 마지막 삼십 번은요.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 삼, 사, 오한테 갈 건데 자, 요거 한번 쭉 써놔 봅니다. 어떻게 쓸 수 있어? 에프 일 내가 뒤에 거 먼저 씁니다. 항상 오른쪽이 왼쪽이 더 작은 수를 쓰는 게 나는 좀 편해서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 그리고 나서는 에프 이 더하기 이 이 되는 거 맞죠? 그거는 뭐보다 에프 삼 더하기 삼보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에프 삼 더하기 삼은 뭐보다 오, 에프 사 더하기 삼보다. 근데 사 들어가니까 에프 사 더하기 사가 얼마보다 에프 오 더하기 삼보다 지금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요거를 한 줄로 만드는 게 지금 관건인 거거든. 그러면 어디 앞에서 봤더니 이거 일 양쪽에서 빼면 밑에 칸으로 내려갈 수 있죠. 그러니까 에프 일보다 누가 에프 이 플러스 이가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에프 삼 더하기 삼까지 좋은데요. 그 옆에도 에프 사 더하기 그쵸. 삼까지 좋은데요. 오, 에프 사 더하기 양변에서 일 빼면 되는 거죠. 그럼 한 줄로 에프 오 더하기 얼마? 이까지 쓸 수 있다는 거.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에프 이 값은, 에프 이의 값은 홀수다 그랬으니까 여기 에프 이에다가 내가 일 먼저 대입해 볼 거야. 에프 이가 일일 때 되는 거 괜찮죠? 잠시만요. 요거 하나 카피해 놔야겠다. 그치? 카피해서 음. 가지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지금 에프 일이 얼마보다 삼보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요거는 지금 삼보다 크거나 같은 수니까 에프 일, 에프 사, 에프 삼, 에프 사가 일부터 들어갔는데 에프 오 더하기 이가 있어서 조금 조심했어야 돼. 그럼 여기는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오, 오까지 몇 가지 있는 거야? 사 가지 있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여기가 두, 이가 되면 이에, 이건 삼에서 오까지니까 삼 가지. 그럼 여기는 <laughs> 삼 가지. 삼일 때는 두 가지. 그 다음 사일 때는 칠 되는 거니까, 그치, 오 한 가지밖에 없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얼마가 왔을 때, 이가 왔을 때는 이부터 시작하니까 지금 이게 지금 몇 가지야? 열 가지였죠? 그럼 이거는 이, 삼, 사 해가지고 다시 삼, 이, 일 더하니까 몇 가지 나오겠어요? 여기서는 이제 여섯 가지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삼이 되게 되면 여기는 삼, 사 되는 거니까, 그쵸? 그러면 몇 가지야? 세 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사가 되면 여기 사가 되고 여기는 오밖에 올 수가 없는 거죠. 한 가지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자, 에프 일이 될 수 있는 게 지금 몇 개냐면요. 삼보다 작거나 같은 수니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고 그 뒤에 지금 총 이십 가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총 합쳐서 육십 가지 된 거 괜찮나요? 오, 그러니까 이제 이거 보면서 그냥 우리는 개수만 세면 되겠다. 그러면 에프 이가 이제 얼마가 될 수 있어? 그치? 에프 이가 삼 될 수 있죠. 홀수니까. 요거 삼이 되면 에프 일이 뭐보다 크고 작거나 같아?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 시작을 뭐부터 시작하겠어? 이부터 시작하겠죠. 그러면 여기 아까 이부터 시작하는 거 육, 삼, 일 있으니까 그 몇 가지 있는 거야? 열 가지 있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때 에프 일이 될 수 있는 거 오 씨 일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가 이제 몇 가지라는 거 알아? 오십 가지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어머나, 나 이거 색깔 바꾸고 싶네요. 또 스타일 변경 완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죠. 에프일. 아이고, 복사해놨죠? 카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에프이가 얼마일 수 있어? 그치? 오가 될 수 있죠. 그럼 이제 에프일은 얼마보다 칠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어? 그러면 이거는 에프삼, 에프사에는 이제 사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사, 사, 오 해가지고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차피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 삼, 사, 오한테밖에 화살을 못 쏘니까 이때도 역시 에프일이 될 수 있는 건 다섯 개 중에 하나, 이거 한 가지. 그래서 오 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다 더하니까 몇 개 되는 거야? 육십에도 동그라미 해놓습니다. 그러면 답은 백십오 가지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